아.
무식한 사람들이던데?
동영상. 되게 어우, 되게 넓구나.
표정 너무 좋다. 좋아요. 자, 저희 양가 혼주분들 모실 거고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조금만 더 붙여볼까? 네, 좋아요. 자, 그대로 여기 앞에 한번 봐주실 거고.
뭐 좋은 게 뭐가 있어?
네, 우리 신부님이 신랑님 감사합니다.
다 닮았다.
우리 원판 촬영 끝나셨고요. 우리 두 분 연출 촬영 진행할 거예요. <laughs> 자, 그대로 여기 여기. 그렇지. 우리 한번 놀래볼게요. 아, 너무 좋아. 그렇지. 좋아요. 그대로. 그렇지. 근데 우리 신부님 고개는 서로한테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그대로. 지금 너무 귀여워. 너무 좋아. 그대로 우리 살짝 윙크하듯이 저 한번 볼게요. 그대로 좋아요. <laughs> 자, 신랑님 윙크를 잘 못하시나 봐요. 윙크는 생각하는 걸로 하고, 자, 다시 한 번 더 이거 연결 동작으로 갈 건데, 우리 신부님 손이 너무 이렇게 모아져가지고 살짝 이렇게, 살짝.
강남 드라이브 뭐야? 강남 드라이브. 이거 뭐지? 자동으로 더 저건데? 서초라이딩클럽?
든든한 모습으로 신부를 지켜주는 오늘 세상에서 가장 멋진 신랑 심준선 군이 떨리는 마음으로 입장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객 여러분께서 신랑 심준선 군이 입장을 할 때 뜨거운 박수와 환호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주인공 신랑 입장! 네, 오늘의 주인공 신랑이 여러분들의 축복 속에 늠름하게 입장을 마쳤습니다.
이제 신랑은 신부의 손을 잡고 천천히 단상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신랑 신부가 단상에 서는 그 순간까지 아낌없는 축복의 박수 계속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의 성원 속에 오늘의 주인공 신랑 신부가 약속의 장소에 섰습니다. 이제 서로를 바라보며 앞으로 함께할 인생의 첫 약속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서로의 눈을 바라봐 주시고요. 처음 만났던 순간, 함께했던 순간, 그리고 영원을 약속한 그 모든 순간들을 기억하면서 첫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네, 다음은 신랑 신부가 영원히 사랑하겠다는 아름다운 서약의 정표로 준비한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5년 8월 23일 낭독자 심승주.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두 사람이 완전한 부부가 되었습니다. 이어서 신랑 아버님께서 신랑 신부를 위한 소중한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랑 심준선 아빠입니다. 이렇게 날씨가 많이 더운데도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늘이 처서라 그래서 조금이라도 좀 시원할 줄 알았는데 전혀 그게 아니네요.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신부님을 우리 가족으로 맞을 수 있게 해서 정말 행복합니다. 신부님을 이렇게 아름답고 훌륭하게 키워주신 신부 부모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두 분 덕분에 우리 준선이가 정말 좋은 짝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저희도 신부 재경양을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하겠습니다. 오늘 이 8월의 끝자락 이 무더위에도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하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제 신랑 신부 얘기 한마디 하겠습니다.
우선 젊고 아름다운 너의 결혼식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준선아, 결혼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니? 아빠는 서로에 대한 배려라고 생각한다. 그러면 배려는 어떻게 하는 거냐? 배려는 그냥 말로 하면 되는 거. 이 세 가지 말을 잘 기억해 두길 바란다. 미안해, 고마워, 그리고 네 말이 맞아. 이 세 가지 말을 잘 기억했다가 요긴하게 잘 써먹기를 바란다. 재경아, 혹시라도 준선이가 이 말을 잘 못하면은 한 끼만 굶겨라. 바로 효과가 있을 거다. 마지막으로 결혼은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가는 여정이라고 합니다. 집사람이 자전거 얘기는 절대 하지 말라 그랬는데 제가 자전거를 많이 타다 보니까 이 말이 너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자전거의 앞바퀴, 뒷바퀴처럼 서로를 믿고 함께 굴러가는 멋진 부부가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이 행복한 순간을 축하하며 한 쌍의 젊은 신혼부부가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도록 하객 여러분들의 힘찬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아낌없는 사랑으로 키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곁에 있는 이 사람과 평생을 함께하면서 행복하게 사는 모습으로 은혜에 보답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네, 마찬가지로 우리 부모님 자리에 일어나셔서 신랑 신부 사랑한다고 안아주시고 좋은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바꿔서도 한번 안아주시고요. 네, 축복의 박수 한 번 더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소중한 발걸음을 해주신 사랑.